우와, 여기 개미들이 줄을 서서 어디로 가는 걸까? 친구들, 개미들이 항상 이렇게 한 줄로만 다니는 걸 본 적 있지? 개미들은 왜 길을 잃지 않고 짝 맞춰 걸어가는 걸까? 비밀은 바로 냄새에 숨어 있어. 개미들은 우리처럼 눈으로 길을 찾는 대신 자기 몸에서 나오는 아주 특별한 냄새를 맡고 길을 찾아간대. 이 특별한 냄새를 페로몬이라고 불러. 개미 한 마리가 맛있는 먹이를 찾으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기 엉덩이에서 페로몬 냄새를 살짝 쿵 땅에 묻혀놓는 거야. 여기 맛있는 거 있으니까 나 따라와 하는 냄새 표지판을 만드는 거지. 그럼 뒤따라오던 다른 개미 친구들이 이 냄새를 킁킁 맡으면서 앞에 간 친구를 따라 쭉 일렬로 가게 되는 거란다. 맛있는 먹이가 많을수록 냄새도 진해져서 더 많은 개미들이 따라가게 돼. 정말 똑똑하고 신기하지? 개미들은 이렇게 냄새 길을 만들어서 힘을 합쳐 먹이를 나르고 길도 잃지 않는데. 우리 친구들도 개미처럼 힘을 합쳐 뭘 해본 적 있어? 댓글로 알려줘.